갈기갈기 찢어주마.
사랑스러운 것.
모조리.
가까이 오렴.
사리가 퍼진다.
가르치지
진노의 때다. 기어오르지 마라. 안식이다. 처박는다. 영혼을 소멸 퍼진다.
받아보거라.
벌어지 박살낸다.
받아보거라.
피를 토해. 주제도 모르는 것 살아있을 가치가 없다. 영혼을 소멸한다.
뼈를
가르치지 마.
격분이 끓는다. 가짜 벌어지. 즐겁고 도파민이 퍼진다.
내 가족을 소개하마.
분노를 느껴라.
가까이서 보자꾸나.
숨쉬지 마. 대가다. 역겹다. 영혼을 소멸한다.
받아보렴.
사리가 퍼진다. 벌어지. 피를 머저 살을 찢는다.
받아보거라.
뼈를 부순다. 쳐 죽이는 게, 쳐 죽이는 게 영혼을 소멸. 도파민이 퍼진다. 분노를 느껴.
가르치지 마.
진노의 때다. 격분이 끓는다. 벌어지. 머저리 짜증나게 하지 마라. 뼈를 부순다.
가벼운 처벌.
내게 도전한 대가다.
가르치지 마.
사리가 퍼진다. 가짜 벌어지.
가르치지 마.
기어오르지 마라. 격분이 끓는 이놈.
받아보거라.
나를 위해 죽어라. 쓰레기들 미쳐나. 벌어지. 즐겁구나.
가르치지 마.
살을 찢는다. 뼈를 부순다. 짜증나게 하지 마라.
내 말 듣거라.
피를 토해라. 벌어지. 피를 토해라. 처박는다. 사리가 퍼진다.
받아보거라.
숨쉬지 마. 이놈의 역겹다. 넌 살아있을 가치가 없다.
받아보거라.
파고든다. 도파민이 퍼진다. 가짜 벌어지.
내 말
살을 찢는다. 격분이 끓는다. 이놈. 죽음의 춤을 춰라.
가르치지 마.
영혼을 소멸한다. 벌어지.
받아보거라.
진노의 폭죽이 되게 하지 마라. 숨 쉬지 마라.
가벼운 처벌.
영혼을 소멸. 격분이 끓는다. 즐겁군. 이놈의 벌어지.
내 말
반드시 복수해줄 테니.
분노를 느껴라. 처박는다.
가까이서 보자꾸나. 가르치지 마.
진노의 때 미쳐나. 벌어지. 사리가 퍼진다. 널 쳐주는 게 이 정도냐?
내 말 듣거라.
도파민이 퍼진다. 처박는다.
내 약해졌을 뿐이야. 그래, 밥 먹을 시간이.
영혼을 소멸한다.
쳐죽인다. 거적대기 사리가 퍼진다.
엄마. 다가오지 마세요.
도전한 대가다.
어지러워.
벌어진다. 진노의 주제도 모르는 것이 분노를 느껴라.
얼굴을 보여다.
영혼을 소멸한다. 처박는다.
받으렴.
Welcome to Black Parade. 미쳐나 벌어지 비켜. 숨 쉬지 마. 역겹다. 영혼을 소멸한다.
내
비명을 토해라. 폭죽이 되라.
다가오지 마세요. 네 걱정뿐이란다.
사리가 퍼진다. 벌어지 뼈를 부순다.
잘 피하는 게 좋을걸?
분노를 느껴. 춤을 춰라.
얼굴을 보여다. 내 말 안
잿더미가 될 시간이다. 주제도 모르는 것이 이놈의 비명. 벌어지.
다신 안 놓쳐.
머저리다. 영혼을 소멸한다. 숨 쉬지 마. 퍼진다. 살을 찢는다.
엄마랑 놀자.
하찮은가. 미쳐나. 벌어지.
얼굴을 보여다오. 다신 안 놓쳐.
널 쳐 죽이는 게, 쳐 죽이는 게 파고든다. 박살낸다. 미쳐나.
내 말 안
벌어지.
잘 피하는 게 좋을걸?
영혼을 소멸. 이끌 주제도 모르는 것이 피난가.
다신 안 놓쳐.
비명의 반향이다. 꺼져. 가짜는 벌어지. 영혼을 소멸한 이놈의 비명.
엄마랑 놀자.
죽어라. 쓰레기. 숨 쉬지 마. 머저리 역겹다. 죽음의 춤을 춰라. 그럼 잿더미가 될 시간이다.
잘 피하는 게 좋을걸?
도파민이 퍼진다.
내 말
미쳐나. 벌어지. 영혼을 소멸한 널 쳐 죽이는 게
엄마랑 놀자.
쳐 죽인다. 머저리 살을 찢는다.
내 말
이놈 격분이 끓는 살아있을 가치가 없다. 영혼을 소멸한다. 벌어지.
받으렴.
살을 찢는다. 하지 마라.
엄마랑 놀자.
영혼을 소멸한 벌어지.
널 위해 준비했단다.
분노를 느끼는 사리가 퍼진다.
어지러워. 네 걱정뿐이란다.
기어오르지 마라. 꺼져.
내 말 안
죽이는 게 가짜는 벌어지. 사리가 퍼진다. 뼈를 부순다.
엄마랑 놀자.
나를 위해 죽어라. 피난가. 쓰레기. 도파민이 퍼진다.
내 말 안
죽음의 춤을 춰라. 짜증나게 하지 마라.
내 말 안 마세요.
영혼을 소멸. 벌어지. 비명의 반향이다. 파고든다. 처박는다. 폭죽이 되라.
얼굴을 보여다.
사리가 퍼진다. 도파민이 퍼진다.
널 위해 당신을 위한 진원곡.
처박는다. 벌어지.
다가오지 마세요.
즐겁구나. 쳐죽인다. 넌 살아있을 가치가 없다.
내 말 안
영혼을 분노를 느껴. 오지 마라. 가짜는 벌어지라. 짜증나게 하지 마라. 하찮은 사리가 퍼진다.
다가오지 마세요.
쓰레기는 태우는 게 제격이지. 영혼을 소멸한다.
얼굴을 보여라.
꺼져. 미쳐나. 벌어지. 뼈를 분노를 느껴.
다시 안 놓쳐.
피를 토해라. 영혼을 소멸한다.
널 위해 준비했단다.
당신을
진원곡.
사리가 퍼진다. 벌어지라.
얼굴을 보여라.
당신의 파고든다.
다시 안 놓쳐.
기어오르지 마라. 뼈를 부순다. 주제도 모르는 것이 내 손에 치레. 더 친해져라. 벌어지라.
내 마음도
널 쳐 죽이는 게 쳐 죽이는 진노의 때다. 머저리 죽이 되라.
내 말 안 들리니?
영혼을 소멸한다. 뼈를 부순다. 벌어지라.
엄마랑 놀자.
사리가 퍼진다.
네 걱정뿐이란다.
잿더미가 될 시간이다. 영혼을 소멸한다. 성가셔.
널 위해 준비했단다.
벌어지라. 분노를 느껴라. 폭죽이 되나게 하지 마라. 영혼을 소멸한다. 분이 끓는다. 숨 쉬지 마라. 역겹다. 죽음의 춤을 춰라. 미쳐나.
얼굴을 보여라.
벌어지라. 안식이다. 널 쳐 죽이는 게 처박는다. 폭죽이 되라.
엄마랑 놀자.
뼈를 부순다. Welcome to Black Parade.
내 마음도 아파.
파고든다. 피를 토해라. 퍼진다. 미쳐나. 벌어지라.
받으렴.
도파민이 퍼진다. 영혼을 소멸한다. 폭죽이 된다. 내 손에 치레.
얼굴을 보여라.
더 친해져. 뼈를 부순다.
널 위해 준비했단다.
벌어지라.
진원곡.
잿더미가 될 시간이다.
어지러워. 그만 돌아갈래.
도망치지 못해.
다신 안 놓쳐.
죽어라. 죽어버려라. 마무리다.
다가오지 마세요.
즐겁군.
엄마를 안아주렴.
<laughs>
엄마를 꼴잖아.
얌전히
보지 마세요.
격분이 끓는다. 분노를 느껴라. 피를 토해라.
엄마가 좀 어지러워.
폭죽이 돼. 짜증나게 하지 마라.
다가오지 마세요.
벌어지. 내게 도전한 대가다. 도파민이 퍼진다. 진노의 때다.
내 마음도 아파.
숨 쉬지 마라. 격분이 끓는다.
내 말 안 들리니?
벌어지. 박살낸다. 머저리 간다.
네 걱정뿐이란다.
도파민이 퍼진다.
어지러워.
격분이 끓는다.
돌아갈래. 다가오지 마세요. 받으렴.
미쳐나. 벌어진다. 진노의 때다. 폭죽이 된다. 뼈를 분노를 느껴라. 내 손에 치레.
엄마를 꼴잖아.
꺼져. 더 친해져.
보지 마세요.
진노의 때다.
엄마가 좀 다가오지 마세요.
어지럽네. 죽음의 춤을 춰라. 살을 찢도 모르는 것이 미쳐나 벌어지고 널 죽이는 영혼을 소멸한다.
잘 지내는 게 좋을걸?
넌 살아있을 가치가 없다.
엄마 오지 마세요.
엄마,
사기가 퍼진다.
엄마가
도파민이 퍼진다.
부질없네.
미쳐나 벌어진다.
다가오지 마세요. 어지러워.
언제고 물속에 뛰어들었네.
당신의 상처.
영혼을 소멸한다.
엄마는 거기 있단다.
나는 대체.
겨우 이 정도냐? 부족하다. 부족해.